만약에 연애 초반에 프레임 세우는 걸 실패했을 경우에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 실패 시. 아, 이거는 물론 연애, 그죠? 미혼 상태에서의 연애도 마찬가지지만 저 같은 기혼자들, 유부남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마찬가지죠. 이제 대부분의 유부남들, <laughs> 제 친구들도 그랬고, 실패를 한 게 뭐였냐면 결혼 딱 하면 어떻게 보면 초반이 제일 중요한데 이때 마음을 탁 놔버려요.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시기에 뭔가 이게 원칙을 못 잡고 이렇게 흘러가는 건데 사실은 정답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인지가 된 거잖아요. 아, 내가 지금 뭔가 이 관계에 있어서 프레임을 내가 못 잡고 그냥 끌려가는 느낌. 그러면 저는 어쩔 수 없습니다. 전쟁을 준비하라고 얘기해요. 전쟁을 준비하는데 이게 아주 나쁜 전쟁이 아니야. 정확히 얘기해서는 이 작은 전투들을 해야 돼요. 우리 둘 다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 작은 싸움을 안 하려고 하다가 전체가 그냥 폭망해 버릴 수가 있거든요. 원칙을 다시 잡고 가야 돼요, 사실은. 다시 잡고 가면서 싸울 수밖에 없는데, 같은 남자 이 동지들한테 얘기 드린 건 뭐냐면 여자분들은 우리랑 좀 달라요. 제가 보니까 많이 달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선공감을 해줘야 됩니다. 일단은 선공감을 해줘야 돼요. 우리 남자들이 마음으로 아, 내가 공감하니까 이 사람이 알겠지 라고 생각하죠. 모릅니다. 내가 정말 공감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선공감 후 해결로 가야 돼요. 그러면 뭐죠? 선공감 일단 해. 예를 들면 왜 연락이 안 돼? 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아, 내가 진짜 연락이 안 됐지 인정을 하고 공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바로 와야 돼요. one, two가 같이 와야 돼요. two는 뭐냐? 근데 이제는 내가 회사에서 일들이 생기고 뭐 하고 해서 연락이 예전보다 뜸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아, 내가 예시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요런 플로우로 가야 된다고. 아시겠죠? 그러면 거기에서 아 그래 하고 넘어갈 사람 많지 않겠죠. 근데 이 작은 전투들을 통해서 이거를 조정해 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때 약간 스킬은 뭐냐면 선공감을 해야 된다. 이거는 <laughs> 저는 결혼한 지 한 십 년 넘어가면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하는 거고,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예전에 뭐 다큐멘터리 삼 일인가 케이비에스에 거기 국밥 아재가 나오거든요. 거기 레전드 분이 계세요. 국밥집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 건데 국밥 매일 먹는데 질리지 않으세요? 라고 리포터가 물어본 거야. 그 옆에 와이프분이 계셨어요. 그 순간 어떻게 하셨는지 알아요? 멘트가 국밥을 매일 먹어도 안 질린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와이프가 이렇게 이쁜데 매일 봐도 안 질리는 것처럼 이게 또 안 질린다 하니까 와이프분 되게 기분이 엄청 막 행복한 웃음을 지어요. 이분은 거의 끝판왕이에요. 내가 얘기하는 선공감하고 나중에 프레임을 잡든 해결을 해라. 요거는 그분이 봤을 때 완전 기초 레벨, 기초 레벨인데 요거부터 쌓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쌓아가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 국밥 아재 순위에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일단은 제일 좋은 건, 제일 좋은 전략은 처음에 프레임을 잘 잡았어야 돼. 그죠? 처음에 프레임을 아, 난 이런 사람이고 솔직하게 어, 얘기하고 난 이런 스타일이라고 딱 확고하게 갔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게 초반에 실패했으면 이 중반부 이후에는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소규모 전투를 준비해라. 근데 이거를 대놓고 막 너 죽고 나 살자가 아니라 공감해주고 아 그래 내가 이런 문제점이 있다 하면서 그 뒤에 해결점. 근데 이거는 사실은 여러분 각자의 능력에 달려 있어요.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고 근데 한번 잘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내 생각이야, 내 생각이고. <laughs> 어려워. 근데 이거 하다 보면 또 되거든. 그래서 아, 그리고 또 그것도 있겠다. 공감도 공감인데 약간의 이제 보너스인데 <laughs> 이게 뭐냐면 칭찬을 해줘. 칭찬을 하면서 공감 이렇게 얘기하면 거의 이제 사기꾼이 되는 건데, 사실은 이제 인간 심리가 그렇거든요. 인간은 되게 칭찬에 약합니다. 칭찬에 약하고 뭔가 공감을 하면서 나랑 같은 사이드다 이렇게 느끼면 생각보다 좋은 <laughs> 결론을 낼 수도 있다. 그래서 조금 우리가 칭찬에 되게 인색하잖아요. 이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칭찬도 양극화예요. 칭찬은 맨날 하는 사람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은 거의 기계죠. 안 하는 사람은 죽어도 안 해. 살면서. 칭찬을 엄청 하거나 아예 안 하거나, 그죠? 근데 칭찬을 좀 하는 쪽으로 가면 유리해지죠. 그래서 요것도 사실 제가 지금 이제 거의 마흔인데 <laughs> 어, 요때 돼서 어 그래 한번 해보자, 거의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보다 이제 젊으신 어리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 그때 한번 요거를 연습을 해보는 거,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는 것도 저는 전략적으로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한테도 기분이 좋고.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어, 한번 해보면 또 쉽게 할 수 있거든요.